이른 아침 새들의 지저귐으로 하루를 시작해요. 일어나서 꽃들과 아침 인사를 나누죠. 안녕 신디, 안녕 릴리. 오늘도 싱그럽구나. 어머, 카메라도 안녕? 전 엘프라고 해요. 어머, 햇살. 따사로워. 음, 광합성할 시간이에요. 햇살은 자연의 선물 같아요. 정말 소중하답니다. 아! 이제 식사를 해야겠네요. 저희 엘프들은 나뭇잎에 맺힌 이슬만 먹고 산답니다. 저희의 아름다운 비결이랄까요? <laughs> 고기요? 고기는 절대 먹지 않아요. 저희는 자연을 사랑하니까요.
취미요? 요새 제 취미는 책 읽기예요. 인간 세상의 지식을 알 수 있달까? 벌써 시간이? 이만 내일을 위해 맞춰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. 여러분 그럼 안녕. 끝났어 끝났어. 이제 컷 컷. 어. 밥 먹자 먹자. 야, 밥 밥 밥 밥 밥 밥 밥 밥 밥. 네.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예. 아, 열나 배고파.
나뭇잎에 맺힌 이슬만 먹고 산답니다.
시작장. 아니 뭐 이렇게 자꾸 거슬려. <laughs> 아니, 나와.
자연을 사랑하니까요.
애기 봐야 된다 너. 제 취미는 책 읽기예요.
책 읽기예요.